동글동글. 안녕하세요. 동글동글이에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고기를 먹고 왔습니다. 식당 이름은 호루몬규상이고 야끼니꾸 전문점이에요. 자리는 테이블석 세 자리, 다찌석 여덟 자리가 있어요. 저희는 다찌석에 앉았습니다. 기본 상차림인데요. 샐러드와 와사비, 할라피뇨, 타래소스와 폰즈소스가 제공됩니다. 여기서는 꽤 많은 부위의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맛볼 수 있는데요. 저희는 안창살, 늑간살, 소꼬리를 먼저 주문했고 오이 샐러드도 추가 주문했어요. 여기 메뉴판에 붕어 사시미라고 나와 있는데 요건 붕어 싸만코라고 하네요. 제일 먼저 안창살이 나왔습니다. 이날 고기를 먹을 예정이어서 엄청 배고픈 상태에서 방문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고기를 구워서 먹고 싶었어요. 안창살은 소 한 마리에 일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나오는 특수 부위예요. 야끼니꾸 특성상 기본 양념이 되어 있었고 두툼하게 잘라주셔서 좋았습니다. 호루몬 규상은 백 그램씩 주문이 가능해서 다양한 부위를 골고루 맛볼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먹어보고 맛있는 부위는 또 주문해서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소고기니까 살짝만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 달달한 양념이 고기와 잘 어울렸고 첫 점이라 그런지 정말 맛있게 먹었네요. 두 번째는 돈설입니다. 우설은 많이 봤는데 돈설은 처음 봐서 주문했어요. 돈설은 길쭉하고 우설은 동그랗네요. 냉동된 돈설이 슬라이스 되어서 제공됩니다. 돈설은 너무 바싹 굽지는 말고 적당히 구워서 먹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여기에 기본 제공되는 파무침을 올려 먹었는데 이 파무침이 아주 괜찮았습니다. 느끼한 맛을 싹 잡아줬어요. 돈설은 얇아서 식감이 좀 별로였고 한번 먹어봤으니 다음에는 다른 부위를 먹을 것 같네요. 오이 샐러드는 따로 주문해본 건데 고기 먹다가 느끼할 때마다 먹어주면 입안이 개운해서 계속 다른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샐러드가 제공되긴 하지만 저는 오이 샐러드가 훨씬 깔끔해서 좋았어요. 세 번째 메뉴는 늑간살로 이날 먹은 메뉴 중 정말 정말 제일 맛있었어요. 늑간살은 시가라서 물어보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날은 백이십 그램에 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늑간살은 간장과 마늘 양념 중 선택 가능해서 저는 간장으로 골랐습니다. 아직 맛보기 전인데 이미 마블링에서 맛있음이 느껴지는 것 같네요. 녹음을 하면서 보고 있는데 정말 예술입니다. 이건 정말 맛이 없을 수가 없겠네요.
늑간살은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간장 양념도 너무 적절했고 여기서 정말 맛있는 갈비를 먹고 왔네요. 늑간살이랑 같이 나온 대파구이도 맛있었어요. 다섯 번째 메뉴는 소꼬리입니다. 소꼬리는 우설과 더불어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소꼬리를 찜으로만 먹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구워 먹을 수도 있더라고요. 소꼬리는 달달한 양념 소스가 발라져 있었습니다. 소꼬리는 굉장히 얇게 썰어져 있는데 그만큼 먹을 수 있는 고기 양은 적더라고요. 그리고 기름층이 많아서 이날 먹은 부위 중 가장 느끼한 편이었어요. 소꼬리가 지글지글 잘 익고 있네요. 이 부위는 사실 고기는 적어서 저처럼 가위로 발라 드시거나 입으로 뜯어 드시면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어요. 기름지지만 계속 땡기는 맛이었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고기 냄새가 너무 좋았는데 사실 이 냄새인지 옆집 고기 냄새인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이렇게 먹었는데도 엄청 배불렀는데 뭔가 아쉬워서 갈비살 특도 주문해봤습니다. 갈비살도 간장과 마늘 중 선택 가능해서 이번엔 마늘로 골라봤어요. 갈비살도 마블링이 예술이죠? 마지막 고기라서 그런지 더 열심히 구웠습니다. 다 구워서 먹어봤는데 일단 양념 맛부터 말하자면 저는 마늘 양념은 살짝 아쉬웠던 것 같아요. 방금 전에 소꼬리를 맛있게 먹어서 그런지 확 비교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쉽게도 이날 먹은 부위 중 가장 비싼 메뉴였지만 가장 아쉬웠던 것 같네요. 다른 부위들에 비해 식감도 떨어졌고 별로였어요. 아마 배불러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아쉬운 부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은 호루몬 규상에서 정말 맛있는 한 끼를 먹고 왔습니다. 돼지와 소의 특수 부위를 먹을 수 있었고 다양한 부위를 맛볼 수 있는 곳이어서 좋았어요. 이날의 베스트 메뉴를 뽑자면 저는 늑간살과 안창살을 추천할게요. 다음에 또 방문하고 싶은 곳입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